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운드독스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 발디 수학선생님 탈출 게임입니다. 자, 이거는 7문제 풀어서 탈출하는 게임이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구독과 엄지손가락 위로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곱하기 1은 1, 10 빼기 7은 3, 3, 3은 9. 오케이, 첫 번째 문제 통과. 다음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자, 두 번째 문제 20 빼기 0은 21. 자, 나누기죠. 2, 4, 8. 자, 이건 아무 때나 가세요. 자, 두 번째 탈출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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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시고. 오케이. 자, no drink, drinks in the hall. 자, 이걸 잘 피해서 가시면 됩니다. 잘 피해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여기 점프하시고 점프하시고 점프하시고. 아우, 정말. 네, 실수했네요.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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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오케이. 아, oh my 실수. 네, 실수했습니다. 다시 하세요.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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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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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프하시고, 네, 밟았다. I'm sorry, but I love you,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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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됩니다. 일로 가세요. 다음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 빼기 6 뭐죠, 여러분들? 자, 10을 하면 4죠, 여러분들. 다음 더하시면 6이죠. 6 가시면 됩니다. 자, 2 더하기 5는 7이죠. 아무 데 가세요. 자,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문제고요, 여러분들. 자, no running in the hall. 달리지 마라. 누르죠. 자, 헛, 헛, 헛. 오케이, 클리어했고요. 그래서 점프하시고, 엄마의 실수. 이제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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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잘 보세요. 일로 가시면요, 예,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힌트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꼭 외우세요. 자, 그리고 요거 외우시고요. 요거 외우시고요. 자, 이렇게 플레이 타임 요거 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이제 리셋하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셋! 자, 그러면 다시 가보도록 하죠. 점프하시고, 점프하시고, 오늘 왜 이러냐. 자, 다시 가겠습니다. 점프하시고, 올라가서 올라가시고, 점프하시고, 점프하시고, 점프해서 가시면 됩니다. 자, 아까 여러분 왜 하셨죠? 그래서 치시고, bar, D 치시면 되고요. 다음은 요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플레이 타임. 맞는데? 플레이 타임. 자, 그리고 요거는 뭐죠, 여러분들? 양말이죠, 여러분들. 이거는 crafts, 잠깐만요. Arts and Crafts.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6 더하기 4는 뭐죠, 여러분들? 뭘까요? 뭘까요? 저도 몰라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마이너스 6 더하기 4니까 그건 마이너스 3 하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5, 4, 3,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죠. 다음에 2 곱하기 5는 5, 2, 10입니다. 마음대로 가세요. 갑시다. 자, 네 문제예요. Let's play. 1, 2, 3, 4, 5. So fine now. 이렇게 하죠. 자, 큰 줄로, 큰 자를 피해서 가도록 합시다. 좋아요. 안녕, 양말 반가워. 다음에 이쪽 골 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헛, 헛, 헛. 자, 3 빼기 5는 뭐죠, 여러분들? 자, 1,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죠.
자, 4312. 마음대로 하시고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자, 됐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줄넘기와 발디 합친 거죠. 아! 이게 좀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것은 어떻게 하냐면요. 조심스럽게 가서 점프하시고, 중간에 조심스럽게 가가지고 점프하시고, 점프하시고, 오케이, 가시면 클리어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로 가야 돼요. School factory only. 아! 왜? 그 리셋. 프락! 됐습니다. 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못 봤네요. 자, 이 교장이 용암을 만들었어요. 이 집을 전부 다 방을 No anything school morally only rooms in the hall. 자, 뭐라 하죠? 그냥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풀도록 할게요. 싹. 99 빼기 2는 97. 2, 9, 18. 마음대로 가시고 갑시다. 자, 다음 문제는 여섯 문제죠. 이거는 점프 점프 하세요. 점프 점프, 앞으로 가면서 쭉쭉, 앞으로 가면서 쭉, 앞으로 가면서 쭉. 아, 다시 잠만했네. 옆으로 가면서 쭉 해야 돼요. 앞으로 가면서 옆으로, 앞으로 가면서 옆으로, 앞으로 가면서 옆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자, 아이템 자꾸 탈락해요. 그래서 아이템 탈락만 몹은, 자, 바로 여기 보면 여기 뒤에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뒤집어도 없습니다. 안 보여요. 뭐 이쪽에 쿠키 같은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쿠키를 이 바보 빌런한테 줍시다. 그러면 성공합니다. 그러면 가도록 합시다. 19 곱하기 10은 100. 8, 8에 64. 마음대로 가시고 클리어. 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자, 이렇게 가시고 가시고 가시고. 자, 소리 안 키우는 이유는 너무 시끄럽기 때문이죠. 조심히 피하시고. 자, 여기서는요, 여러분들 점프하시고, 오케이, 저의 실수입니다. 저의 실수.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점프하시고, 아, 자, 독수가 다 갑니다, 여러분들. 핫, 핫, 핫. 오케이, 성공했죠? 이건 좀 쉽게. 아, 쉽게라고? 장난아니야? 자, 쉽게 하겠습니다. 쉽게 점프 실력을 보도록 하죠. 봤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점프, 점프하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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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점프! 오케이, 클리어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이 교당실의 답이에요, 여러분들. 답은 75. 어? 뭐죠? 아니죠. 제가 실수한 겁니다. 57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가면 클리어 했습니다. 와우. 자, 파트 2 한번 가보도록 하죠. 드로잉 캠핑 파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 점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덫이 있네요. 여기서는 조심있게 가면 되는데 좀 어렵네요. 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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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클리어. 아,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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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독수는 뭡니까, 여러분들? 저는 금방 깹니다. 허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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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실패했구나. 갑니다. 우자, 허, 허, 우자, 허, 자, 오케이, 클리어. 자, 와우, 올라갑니다. 자, 아이템 먹고 다음 판 넘어갑시다. 저는 점프, 점프, 점프 클리어하시고요. 그래서 점프하시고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됩니다. 예, 다음 판 쪽으로 오면 돼요. 다음 판은 자, 이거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쪽 가시요. 아, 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가시고, 이쪽 가시고, 아. 다시 한 번 더 이쪽 가시고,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점프하시고 피해서 가시면 됩니다. 클리어. 자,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구독과 엄지손가락 위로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